영천시가 민선 오 기 동안 각 분야에서 알찬 결실을 거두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대구시와 경북도가 이십육 일 대구경북연구원 회의실에서 신공항 추진단 정책자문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안동시가 이십오 일 전 직원이 승용차를 이용하지 않는 승용차 없는 날 행사를 시행했습니다. 군위군 소보면 서경리 경로당 재건축 준공식이 이십오 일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뉴스입니다. 영천 한약과일축제가 오는 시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오 일간 영천 강변공원과 완산동 약전거리, 도동 한약유통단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우리 가족 힐링 여행, 과일 한약 향기 저전하는 한방특구 영천에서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칠고의 실현을 위해 다양한 체험 특판관을 운영합니다. 영천 과일의 우수성을 홍보하기 위한 과일 빅포 체험 특판관에서는 과일 주제관, 과일 가공품 특판관, 영천 와인 홍보관, 우수 영천 과일을 전시 진열하는 과일 품평회 등이 펼쳐집니다. 한약 과일 축제와 동시에 열리는 영천문화예술제는 동동문화 통통예술이란 슬로건으로 영천의 수준 높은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를 선보이게 됩니다. 영천시가 민선 오 기 동안 각 분야에서 알찬 결실을 거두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영천시는 중앙 및 경상북도의 각종 기관평가에서 이천십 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육십팔 회에 걸쳐 최우수, 우수 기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 밖에 개인적으로도 대통령 표창을 비롯해 국무총리상 열한 명, 장관 표창 백네 명, 도지사 표창 백칠십일 명 등 총 이백팔십팔 명이 수상하는 등 영천의 위상을 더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경북도가 정부의 남부권 신공항 수요조사 용역 착수에 발맞춰 이십육 일 대구경북연구원 회의실에서 신공항 추진단 정책자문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신공항 조기 건설 당위성 확보를 위한 새로운 논리 개발 및 관련 근거자료 정비, 신공항 조기 건설을 위한 홍보활동 극대화 방안, 항공수요조사 용역 이후 시행될 입지 타당성 조사에 대한 대응책 마련 등이 집중 논의됐습니다. 이날 정책자문위원은 시도 공무원들과 함께 남부권 신공항 조기 건설을 위한 큰 틀을 잡았습니다. 홍보에 대해서는 상황에 따른 다양한 방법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이 모아졌고 정부와 정치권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일 필요가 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지난 칠월 발족한 대구 경북 신공항 추진단의 정책자문위원회는 지역의 공항과 물류 전문가, 시민단체, 경제계, 시도의회 관계자 등 총 서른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동시가 이십오일 전 직원이 승용차를 이용하지 않는 승용차 없는 날 행사를 시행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천십삼 세계 차 없는 날을 맞아 승용차 운행을 자제해 에너지 절약 및 온실가스를 줄이자는 취지에서 마련된 것입니다. 시는 승용차 없는 날 시민들의 참여 유도를 위해 문화의 거리에서 담당 공무원 및 환경민간단체 백여 명과 함께 승용차 없는 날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아울러 이천십삼 안동국제 탈춤 페스티벌 축제 기간 동안 탈춤 공연장 내 그린스타트 운동부스에서는 이천십삼 승용차 없는 주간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계 차 없는 날은 천구백구십칠 년 프랑스의 라로쉐라는 도시에서 처음 시작해 이천일 년 구월 이십이일부터 전 세계 천삼백여 도시에서 세계 차 없는 날로 정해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지역발전에 공적이 있는 시민을 대상으로 시행하는 제십칠 회 영주시민대상 시상식을 이십육일 영주시민회관에서 열었습니다. 올해 시민대상 수상자는 지역경제 활성화 부문의 황갑식 씨, 효행 부문의 백현우 씨, 문화체육 부문의 백낙춘 씨 등 세 명이 선정됐습니다. 올해 영주시민대상은 지난 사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공고를 통해 읍면동 심사위원회의 심사를 거친 후 읍면동장으로부터 후보자를 추천받아 공적심의회를 거친 후 지난 팔월 이십칠일 시민대상 심사위원회에서 수상자 세 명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에는 역대 수상자 쉰여덟 명을 초청해 함께 자리했습니다. 영주시 보건소가 최근 헌혈 지원자의 감소로 인한 부족한 혈액 수급을 해소하고 온정의 손길을 기다리는 이웃에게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생명 나눔 실천인 공직자 사랑의 헌혈운동을 벌였습니다. 공직자 사랑의 헌혈운동은 이십육일 대한적십자사의 헌혈 차량을 지원받아 영주시청과 영주경찰서에서 각각 시행했습니다. 헌혈을 하면 간염검사 외 일곱 종의 혈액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또 헌혈 후 조혈작용이 활발해져 심장병 위험이 줄어들고 혈액검사를 통해 각종 질병의 조기 발견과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천십삼 창조경제생활 활성화 다짐대회 및 화합 한마당 행사가 최근 영주국민체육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영주시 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행사는 바르게 살기 운동 유공자 표창 수여와 새 정부의 창조경제 정책에 발맞춰 회원들이 앞장서 노력하기로 다짐하고 회원 상호 간의 결속력을 다졌습니다. 이날 열아홉 개 읍면동 바르게 살기 회원들이 수집한 재활용품을 판매해 얻은 수익금 이백오십만 원을 영주시 인재육성 장학금으로 기탁했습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영주시 협의회는 주부대학 운영, 소외계층 무료급식, 재활용품 수거운동 등을 전개해 밝고 건전한 사회 분위기 조성에 앞장서 왔습니다.
결혼 오십에서 육십 주년 된 장수부부 합동 회혼 금혼례가 이십오일 의성마늘 테마파크에서 열렸습니다. 의성군 여성단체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혼례식에는 육십 년 된 회혼례 부부 두 쌍과 오십 년 된 금혼례 부부 세 쌍이 가족과 친지, 주민, 각 기관단체장, 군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통 혼례식을 올렸습니다. 혼례식에는 전통 혼례복을 입고 가마를 탄 신랑 신부 입장 행렬을 시작으로 풍물단의 마당울림, 혼례 절차인 행전안예, 행교례배, 행합근례 순으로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전통 혼례원의 축하 무대에 이어 신랑 신부 축하 덕담과 자녀들의 축하 이벤트 등 축제장을 찾아온 가족 친지들에게 흥겨운 한마당 잔치로 진행됐습니다. 군위군 소보면 서경리 주민들의 오랜 염원이었던 경로당 재건축 준공식이 이십오일 장욱군수를 비롯한 기관단체장, 출향인 마을 주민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경로당은 소보면 서경리 사백구십구 번지에 연면적 팔십삼 점 구칠 제곱미터, 지상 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총 사업비 이억 사백만 원을 들여 지난해 구월 착공해 올 유월 완공했습니다. 이 경로당은 대구에 사는 출향인 김기석 씨의 건축 설계 재능 기부로 지어졌습니다. 이날 준공식을 맞아 서경리 마을 주민들은 지역의 인재 양성을 위해 군위군 교육발전기금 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서경리 경로당 재건축으로 노후 건물에서 많이 불편해했던 어르신들이 보다 편안한 쉼터에서 휴식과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토요일은 밤부터 차츰 비가 오기 시작하겠는데요. 일요일과 월요일은 전국에서 가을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